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왼팔. 오늘의 공포게임은 아이돌이 돼보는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 근데 약간 이거 이름부터가 사생, 사생팬이 주는 공포스러움을 공포게임으로 만든 것 같아요. 아이돌 경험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아, 약간 모든 분들이 한 번쯤은 아이돌 상상해봤잖아. 저 약간 몰입해서 좀 할게요. 아침부터 잘생긴 김왼팔. 음, 음, 잘 잤다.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좋은데 살아? 이것이 아이돌? 한강뷰? 나 여자구나. 나 여성, <laughs> 여자 아이돌이었네? 나 좀 몰랐어. 와, 와, 아니 이게 뭐야? 채소 매달 도어락 비번 바꾸기. 헉? 야 근데 야, 이, 진짜 이런 게 있겠다. 팬들 선물 고맙지만 가려서 받기. 맞아, 이런 거 함부로 받으면 안 돼. 진짜 뭔 일 난다니까. 아, 일단 밥부터 먹. <laughs> 현실적이구만. 음. 와, 이게 내 밥이야? 아니 무슨 내가 코끼리도 아니고. 아, 너무 맛없어 보여요, 게임인데도. 맛없어. 개맛없어. 코끼리는 행복할까? 야, 근데 이런 집이면 샐러드만 먹어도 뭐.
팬들의 엄청난 기대를 받아온 아이돌 지우가 드디어 다음 주말 새 앨범으로 컴백한다는 소식입니다.
어? 내가 지운가 봐.
제이연 엔터테인먼트는 이번 앨범이 지우의 더욱 성숙해진 음악적 역량을 선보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접니다.
팬들을 위한 깜짝 팬사인회도 예고해 벌써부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어, 뭐야, 나 팬사인회 하는구나. 오랜만에 컴백이네. 아자아자 힘내자. 나 이제 밥도 먹었고 내가 모니터링도 했을. 우와, 집이! 아, 이거 집 시그니엘이구나. 이거 집 구조가 시그니엘이었어. 아니 왼팔님 이거 점프맵 아님? 저기요, 로블록스 중지하세요. <laughs> 로블록스 증후군이야 그거. 이걸 점프맵으로 본다. 가자. 뭐야, 지하철 타고 다녀? 헉? 뭔가 막 이거 매니저가 막 밴 타고 오고 막 그런 게 아니었네? 야, 뭔가 느낌이. 아, 이거 <laughs> 대박 빌라. 대박이구만. 우와. 뭐야? 저기 지우씨 맞나요? 뭐, 야, 아닌 척해. 아, 잘못 보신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지우인데. 걱정 마세요. 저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지우씨 팬입니다. 오늘 소속사 연습하러 가, 오신 건가요? 그냥 뭐 앨범 준비가 한창이니까요. 어. 그쵸, 기대하고 있어요. 지우님 노래들 항상 기대 이상이니까요. 근데 보는 사람도 많을 텐데 원래 이런 시간대에 자주 오세요? 찾아오거나 하는 건 아니고요. 어, 죄송해요. 이만 가볼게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저기요, 경비 아저씨! 아니 제가 어, 눈빛이 왜 이래? 어, 어. 죄송하지만 현재 출입이 통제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제가 마스크 쓰고 있어서 제가 모르 안 보이시는구나. 약간 약간 알고 알지. 저 지우예요, 지우. 약간 이래 이거 해야 돼. 아, 엘리베이터 긴급 점검이구나. 아, 아 그래요? 아, 난 또 나 나 나 못 알아본 줄 알았네. 아, 그럼 나 어떻게 나 뭐 걸어 올라가야 돼요? 어서 오세요. 지우님이시죠? 아니 이렇게 다 알아본다고? 마스크 안 쓴 거 아님? 내가 봤을 때 지금 이 지우씨 풀 메이크업임. 음료는 항상 드시는 걸로 준비할게요. 음, 고마워요. 음, 안녕하세요, 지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지우예요. 지우라고요. 저 아이돌. 감사해요. 커피 한 잔의 여유. 어, 새로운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뭐지? 약은 잘 챙겨 먹었어? 아, 엄마구나. 냉장고에 약 넣어뒀으니까 꼭 챙겨 먹어. 먹었어, 걱정 니은. 어, 엄마. 아, 나 독서실이야. 공부하고 있었어. 뭔 사생이야. 아니라니까. 취직 준비 잘하고 있어. 걱정 니은. 아, 독서실이야. 조용히 해. 그만. 잠깐만, 사생? 나한테 오는 거 아니겠지? 내 옆에 앉는 거 아니겠지? 미친놈인가? 아, 근데 저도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아, 유튜버를 하다 보니까 약간 이런 게 공감 아닌 공감이 있어. 누군가 날 알아보지 않을까라는 그 막연한 공포감. 전체 점검이 있어요. 이만 일어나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왜 저한테만 이렇게 깐깐하세요? 아, 여기 지금 사람들 다 커피 먹고 있는데 왜? 아, 야, 커피 한 입도 못 먹, 내놔요 그럼 커피. 아니, 나 이렇게 찬밥 신세 한다고? 아, 이거 매니저 오빠 왜 안 와? 매니저 오빠가 좀 집 데려다 주면 이거 좀 안전하게 집 갈 수. 이거 지하철 타고 가면은 따라올 것 같은데? 아, 뭔가 무서운데? 음, 택배가 왔네? 음... 지우 언니 안녕하세요. 팬미팅에서 직접 뵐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어요. 항상 무대 위에서 빛나는 언니 보면서 힘내고 있어요. 언니가 힘들 때 이 편지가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헉, 뭐야. 언제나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요. 팬미팅 때 언니가 제 이름 불러줘서 눈물 났어요. 언니는 저에게 소중한 사람이에요. 항상 사랑해요. 어, 뭐야, 귀여워. 지우야, 나야. 항상 너만 생각하고 있어. 팬미팅에서 나 봤지? 알아봤을 거라 생각해. 히읗. 요즘 너무 바빠 보이는데 좀 쉬었으면 좋겠어. 뭐야, 뭐 우리 친구야? 다음 앨범 사인회 얼마 안 남았잖아. 그때 또 만나러 갈게. 지우야, 인형 잘 도착했지? 네가 어릴 때 곰인형 좋아한다고 해서. 뭐야? 아, 편지를 다 모은 거구나. 근데 이 인형을 써도 되는 건가? 어, 이거 이런 인형 진짜 위험해. 이런 거 버려야 돼. 방은 무슨 그냥 여기 둬야겠다. 그래도 인형은 예쁘니까. 왜냐면 여기 안에 막 녹음기 막 이런 거 있을 수도 있어. 그나저나 오늘 저녁에 연습 스케줄 있었지? 가기 전에 새 앨범 타이틀곡 좀 더 많이 들어보고 가야겠다. 이번에 노래 잘 나온 것 같으니까. 샐러드 또 먹네? 맞아, 위치 추적기 막 이런 거 있을 수도 있어. 똥, 똥, 약간 오리 훈제 샐러드죠? 다이어트에 좋은. 저도 한참 다이어트 할 때 오리 훈제 샐러드에 라면 먹긴 했어요. 아, 리모컨 리모컨.
창밖에 비가 내려 괜히 또 네가 생각나.
뭐야, 노래 왜 좋아?
생각이 또
어, 에이아이네. 와, 노래 좋다. 근데 약간 에이아이 그 특유, 어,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봐, 저 곰돌이가 문제야! 어, 곰돌이가 아닌가? 이 박스의 위치 추적기? 이 편지 불안하다. 야, 박스든 곰인형이든 뭐든 그냥 버려야 돼. 항상 인형의 문제야. 제가 이래서 척키 영화를 싫어해요. 인형이 항상 문제였다니까? 저주받은 곰인형 아님? 내가 나중에 칼 들고 따라올 것 같아. 쟤 뭐냐? 저 모자 쓴 애 걔 아니야? 맞지? 나 커피 먹을 때 이거 뭐, 아, 아 아니구나. 아, 아 오해했네. 아, 문 열고 튀기. 경비 아저씨! 경비 아저씨! 어, 쟤 왜 저래? 아니 경비가 없어 이씨! 이거 뭐 하는 데야? 아니 회사 개꾸진 것 같은데? 뭐야? 쟤가 왜 여기 있어? 저기요! 저, 저기요! 아니 어떻게 들어온 거야 여기? 아니 여기 뭐 하는 데야? 뭐 하는 놈이야 저거? 너무 대놓고 따라오는 거 아니야? 이래서 저녁 연습은 스트레스라니까. 아, 자막이 왜 여기 나와? 나 이런 게임 처음 봤네. 경비 아저씨 이십사 시간 상주해달라고 부탁해야 되나? 아, 두 곡 정도만 연습해보고 갈까? 두 곡 정도 연습할 거면 그냥 동네 코인 노래방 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 앨범 준비는 중요하니까. 아이 미쳤나 저게. 저기요.
개띠껍네 진짜. 저거 뭐냐, 무슨 컨트롤이냐 저거. 어 뭐야, 노래가 네 곡이나 있어? 그날로 돌아가, 그때 우리, 독, 타버려. 야, 뭔가 독이 되게 그 매서울 것 같다. 독 한번 들어볼게요. 뭐야, 나, 나, 어, 리듬 게임이야? 나 없인 안 돼. 아, 왜요? 아, 나야. 오늘은 <laughs> 일어나고 가볼까? 저는 약간 얼굴 외모파 아이돌 그런 느낌이었는데 실력까지 되긴 하네. 배 아프네. 앨범 준비하느라 샐러드 먹고 있는데 왜 이래? 아, 소속사 화장실 잘 안 쓰는데 어쩔 수 없지. 뿌직 뿌지직. 어? 어? 뭐야, 나, 내 옆에 들어온 건가? 디... 왜요? 방귀를 너무 크게 꼈나? 왜요? 누구야? 그냥 없는 척하자. 그냥 가라. 안에 사람 있다. 저 노크 소리에 맞춰서 방귀 껴버릴까 보다. 어? 옆에서 들어왔네? 대결이다. 방귀 소리 작은 사람이 지는 거임. 쫄? 답이. 아, 깜짝아! 저게 미쳤나? 야! 이건 아니지. 똥 싸는데! 야, 똥 쌀 땐 개도 안 건드린다는데 뭐야? 아, 경찰에 전화해야지. 미쳤나 저게. 경찰입니다. 아, 저 지훈데요. 아, 잠깐만요. 지훈데요 하면 뭐 온 세상 사람이 다 알아? 지금 당장 제이현 엔터로 와줄 수 있나요? 지우요? 아이돌 지우씨 말씀이시죠? 아니, 자막이 왼쪽 오른쪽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는 거야? 한쪽만 통일 안 돼요? 아, 일로 갈게요. 아, 그냥 이걸로 할게요 그냥. 네, 그 제이현 소속사 여자 아이돌 지우 맞아요. 지금 방금 여기 화장실에서 누가 저를 훔쳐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계신 곳이 어디죠? 아니, 제이현이라고 방금 말씀드렸는데. 구체적인 피해 상황과 증거가 있으실까요? 신고 접수가 뭐 아이돌 개인 스토킹 사건은 워낙 많아서요. 증거요? 지금 당장 제 눈으로 봤고, 아니 여기 씨씨티비도 있잖아요. 저희도 상황을 모르는 건 아니지만 현장에 출동, 출동하려면 명확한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뭐 씨씨티비라던가 녹취 내용 뭐 그런 것들. 됐어요. 도움도 안 될 거면 끊어요. 여보세요? 엄마, 나 방금 너무 무서운 일이 있었어요. 어, 무슨 일인데? 괜찮아? 아니, 소속사 연습하는데 화장실에 누가 날 쳐다보고 있었다니까? 소속사? 어, 일 층인데 자세히 못 봤는데 어떤 남자였어. 일단 오늘은 집에 들어가서 쉬렴. 내일 거기 카페에서 만나서 얘기하자 우리. 어떡하지? 엄마는 아무것도 모르고 경찰도 도움 안 되고 아이들이라 하니까 유난이다 생각하는 건가? 아, 약간 이런 거 있어. 근데 진짜 이거 너무 불편한 게 약간 유명하니까 참으세요 이런 게 좀 그 좀 있어. 개띠꺼운 마인드. 내일 엄마를 만나서 얘기하고 어떻게 할지 정해야겠어. 일단 집 가자. 뭐 일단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거 없으니까. 아, 뭔가 그 남자 나올 것 같아. 그 차 타고 따라왔던 남자 있잖아요.
문 닫아주기. 아! 어, 깜짝이야, 놀래라. 어, 나 정상적인 게 좀 나오세요. 지우씨 맞죠? 세상에 이런 곳에 다 뵙네. 오늘 스케줄 없으셨어요? 아, 잘못 봤어요. 에이, 한눈에 봐도 알겠는데요. 걱정 마요. 여기 저밖에 없어요. 니밖에 없는 게 문제예요. 요즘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숙소에서 맨날 샐러드만 드시고. 샐러드만 드시고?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다 정말 쓰러져요. 제가 샐러드만 먹는 거 어떻게 알아요? 앨범 준비 때마다 그러셨으니까요. 뭘 새삼스럽게. 근데 아무리 다이어트 중이지만 요즘 얼굴이 많이 힘들어 보여요. 지우씨답지 않게. 다른 힘든 일 있는 건 아니죠? 아, 괜찮아요. 걱정해줘서 고마워요. 팬으로서 이 정도 걱정은 당연하죠. 그 집 혼자 있기엔 너무 넓고 무섭죠? 힘내세요. 저희 팬들이 항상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아니 근데 <laughs> 내가 이 분위기 할 말은 아닌데 경량 패딩에 반바지가 괜찮은 거니 애야? 아니 나 스토킹 할 거면 옷이라도 좀 제대로 입지. 다음날 아침. 끔찍한 하루였어. 잠도 제대로 못 잤어. 엄마나 만나러 가볼까? 문 열고 튀기. <laughs> 어, 엄마인가 보다. 약간 걱정 엄청 많은 듯한 눈빛이었어. 엄마. 우리 딸 잠은 잘 잤어? 냉장고 약은 먹었고 얼굴이 안 좋네. 그래서 어제 무슨 일이니? 누가 널 훔쳐봤다니? 말 그대로 저 저 저 저 전 아니 엄마한테 말하지 말자. 걱정할 것 같아. 그냥 말 그대로야. 혹시 너가 또 예민하게 군 건 아니고? 엄마 내가 예민하다니. 저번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결국 별일 아니었잖니. 씨씨티비는 찾아봤고? 아니 날 의심하는 거야? 내가 피해잔데? 아 그런 게 아니라 확실히 확인해보자는 거지. 그래서 약은 잘 챙겨 먹고 있는 거 맞아? 아 도대체 무슨 약을 말하는 거야? 꾸준히 먹어야 낫는다고 말했잖아. 나 아픈데 없다고. 저기 제가 근처에 사는데 어젯밤 산책 중 주상해 보이는 사람이 뛰쳐나오길래요. 제가 혹시 몰라서 사진을 좀 찍어뒀거든요. 괜찮으신 거 맞죠? 어제 뭔가 무서운 일 당하신 것처럼 계시던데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아 너무 안 보이는데? 누구지? 어? 이 사람 어제 따라온 사람이긴 해요. 화장실에서 본 얼굴이랑은 다른 것 같긴 한데 이 사진 일단 제가 가져가도 될까요? 경찰에 제출해야 돼서요. 네, 물론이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 모자 쓴 놈이구나. 저 짧은 머리 놈 왜 저렇게 쳐다보는 거지? 저녁 열 시. 스토커 놈 오늘 또 오는 거 아니겠지? 또 나오면 제대로 증거 모아서 다음에 반드시 경찰서 가야겠어. 쉬고 싶지만 다음 앨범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오늘도 열심히 연습해보자. 문 닫아버리기. 꾸준한 컨셉. 아니 경비는 또 없는 거야? 아니 경비원분도 없고 사장님도 없고 직원도 없어. 아니 아무도 없어. 열 시인데. 아 그래도 오늘은 없네. 문이 왜 열려있냐? 불안하게. 울게. 아 안되네 가성이. <clears throat> 또 나가는 길에 누구 있겠지. 뻔해 그냥.
응? 출입증? 엥? 뭐야? 얘 삼 층 보안팀이야? 아니 이 사람 여기 직원이야? 보안팀 직원이 왜 나를 계속 쫓아다니고 몰래 숨어들고 있는 거지? 사내 스토커인가? 잠깐만, 삼 층 가봐. 아, 넌 뒤졌어. 분명 그 사람 자리에 증거가 될 만한 무언가가 있을 거야. 아, 야, 불 좀 켜면 안 돼? 아, 불 켜면 안 되지? 어? 찾았다. 관찰일지. 소속사 카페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문. 테이블 우측 구석 책상 폰만 봄. 몇 분 뒤 경비원이랑 대화 후 퇴장. 어? 이거 다 나잖아?
불법 침입자 발생. 불법 침입자 발생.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저 지우예요!
불법 침입자 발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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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 아, 아! 아씨, 숨어야 되는 거야? 여기 밑에 숨어야 되는 건가? 아, 여기다. 됐다. 어, 근데 잠깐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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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위치가 너무, 너무 부담스러운 곳. 아, 아! 헐, 들켰어. 창문으로 뛰어내리라고? 여기 삼 층인데요? 여기 문이 열렸다고? 어, 뭐야, 언, 언제부터 열려 있었어? 아, 여기구나. 절대 못 찾아, 이거. 아니, 무슨 나 냄새 나나 봐. 아니, 얘 어떻게 여기. 어, 다행이다. 아, 왜냐면 향수 냄새 이런 게 날 수도 있잖아, 진짜로. 갔겠지? 빨리 집에 가자. 안 갔을 듯? 이멘트 치는 순간 안 간 거임. 어, 갔나? 씨, 아, 저거 어떡해 저거? 개 뛰어. 아, 얘 왜 이렇게 느린 거야? 하이힐 신었니? 문 열고 튀기. 바쁜 와중에도 가자. 됐다.
스친 그 길목에 네가.
어젯밤 스토커. 어, 팬사인회구나. 요즘 많이 힘들어 보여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줘요. 하트. 감사합니다. 다음. 아니, 걷는 폼 왜 저래? 어, 뭐 날겠어 조, 조만간. 제이연 아파트 칠칠공일 호라고 써주세요. 제가 꼭 살아보고 싶은 아파트거든요. 거절. 왜요? 왜 나만 안 해주는 건데? 어, 안 나? 이게 미쳤나 이게? 아, 칠칠공일 호면은 우리 옆 호수 아니야? 뭔가 그런 느낌이야. 다른 사람들 다 해줬잖아! 너도 결국 다른 사람과 같아. 날 무시하는 것들. 아니, 경비 없어? 이, 이 게임은? 방금 분명 스토커. 아, 뭐야, 꿈이었어? 아, 다행이다. 아, 좀, 좀 씻자. 아, 꿈이었구나. 다행이다. 일단 티비 틀어놓고.
최근 아티스트들의 사생활 침해 문제가 범죄의 기로까지 치달으면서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아, 그래, 이거 문제야. 사생팬 에바야. 와, 씨. 와, 화장실 지린다. 와, 진짜 크다. 뭐야, 먹는 거야? 아, 아, 비누구나. 아, 이제 좀 진정되네. 너무 무서운 꿈이었어. 그나저나 꿈에 나온 그놈 얼굴, 어젯밤 날 쫓아오던 그놈이랑 겹쳐 보여. 대체 왜 아무도 내 말을 믿어주지 않는 거지? 경찰은 증거가 없다고 하고 매니저 오빠는 없는 번호라고 뜨고. 아무래도 내일은 직접 경찰서에 가봐야겠어. 어, 뭔가 초인종 울릴 것 같았는데 다행히 아무 일도. 어? 누구야? 근데 나 이런 거 컨트롤로 피하는 사람이긴 해. 어, 나잖아! 엥? 아니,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야, 나 설마 정신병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엄마가 약 먹으라 했던 건가? 야, 무기 없음? 야야야야, 이게 벽을 뚫어! 이 게임 엔딩이 두 개라 했단 말이야. 약간 이게 첫 번째, 뭔가 잡히는 게 첫 번째 엔딩. 아니야, 집에 뭐, 뭐 아무것도 없는 거야? 호신용으로 쓸만한 게? 아니, 화분으로 뒤통수 깨. 아, 좀 그렇겠죠. 그건 잔인하겠죠? 와인병이 무기야? 아, 그래? 아, 뒤통수를 쳐야 되나봐. 뒤통수샷! 잠깐만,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게 야, 어떻게 나랑 똑같은 옷을 입고 있지? 어라? 나 생긴 게 왜 이래? 어? 잠깐만.
어? 오늘도 바빴네? 역시 아이돌의 삶이란 즐겁단 말이지? 이곳이야말로 내가 꿈꿔왔던 진짜 지우로서의 삶. 야, 설마 나, 나 사실 아이돌이 아니었던 거 아니야? 나도 사생팬인가? 그래서 막 사람들이 나 봤을 때 막 나 아이돌 대우 안 해줬잖아. 그래서 내가 아이돌이 왜 이래 막 이랬었는데 이게 모든 게 복선이었던 건가? 야, 내가 스토커인가 봐. 인형 방향이 바뀐 것 같은데? 헐. 와. 지우가 좀 이상하다. 내가 알던 지우가 아닌 것 같다. 좀 더 지켜보자. 지우 집에 보냈던 곰인형이 도착한 것으로 보인다. 지켜봐야겠다. 확실히 우리 지우가 아니다. 누구지? 왜 지우를 사칭하고 다니는 거야? 우리 지우를 무참히 살해한 너. 기다려. 내가 죽이러 갈게. 헐. 지우는 이미... 지우가 여기서 죽었구나. 와인병에. 와. 개쩐다. 근데 야, 난 얘도 무서워. 얘도 정상은 아니야. 야, 근데 사, 사칭 주제에 노래 왜 이렇게 잘 불렀냐? 와, 야, 저 국산 게임인데 스토리 이렇게 좋았던 거 처음인 것 같아. 원래 보통 국산 게임이 스토리가 별로였거든요? 사, 삼, 이, 일. 됐다. 어? 아, 잠깐만요. 제가 진짜예요! 드디어 구해주러 오셨네요. 저 여자가 갑자기 들어와서 저를 공격했어요. 빠, 빨리 저 여자 체포해주세요. 당신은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으며. 제가 왜요? 제가 진짠데. 아, 그래서 약 먹으란 거구나. 그리고 저 남자, 저 남자 스토커예요. 저를 몰래 촬영하고. 이분은 제이원엔터에서 고용한 사설 탐정입니다. 덕분에 당신과 같이 치밀하고 악독한 사생팬을 조사한 데 큰 도움이 됐죠. 이제 그만 정신 차리세요. 한참 전부터 계획한 범죄라는 사실 다 알고 있습니다. 일 주 전. 헐, 다르네. 아, 그래서 내가 밖에 돌아다녀도 괜찮았구나. 헉, 나는 지우다. 나는 지우다. 지우치고 몸이 너무 <laughs> 근육질인데? 와. 그래서 맨날 밤에만 왔었네. 와, 개소름이다. 재밌겠습니다. 아이돌 간접 체험하기 공포게임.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바이.